안녕하세요, 알고가자입니다. 대한민국의 현대사에 또 하나의 중대한 장면이 추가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했습니다. 이 결정으로 윤 대통령은 즉시 파면되었고 대한민국은 헌정사상 두 번째 대통령 탄핵 인용이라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한 뉴스 전달이 아니라 이 사건의 본질과 의미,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정치권과 사회 전반에 걸쳐 극심한 논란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국회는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고 판단했고 이를 근거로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당시 여야 간의 대립은 극에 달했고 국민 여론도 찬반이 팽팽하게 갈린 상황이었습니다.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뒤 헌법재판소는 약 두 달간의 심리를 거쳐 탄핵 인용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재는 대통령이 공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했으며 법치주의와 권력 분립의 원칙을 훼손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검찰권을 통한 정치적 개입과 인사권의 자의적 행사, 국정의 공정성과 중립성을 무너뜨린 행위들이 심각한 헌법 위반으로 간주됐습니다. 헌재는 판결문에서 대통령은 헌법을 수호할 의무가 있으며 모든 공권력은 국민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칙이 반복적으로 무시되었다고 판단했기에 파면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판결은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이지만 헌법재판소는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판단을 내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단지 윤석열 한 개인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국가의 최고 권력자라도 헌법 위에 설 수 없다는 원칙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국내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온 국민들은 헌재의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며 거리로 나서고 있고, 반면 탄핵을 지지해온 시민들은 민주주의의 승리라며 안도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치권 역시 격랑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여당은 지도부 총사퇴 가능성까지 논의하며 분열 조짐을 보이고 있고, 야당은 보궐선거를 앞두고 대선 체제로 전환 중입니다. 국제사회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미국과 유럽 주요 외신들은 이번 사태를 제도에 의한 통제의 사례라고 평가하며 한국 민주주의의 성숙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잦은 권력 충돌과 사회 갈등이 반복되는 한국 정치 시스템에 대한 우려의 시각도 존재합니다. 탄핵 인용 결정 이후 헌법에 따라 육십 일 이내에 대통령 보궐선거가 치러지게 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차기 대통령을 선출해야 하는 이 상황은 모든 국민과 정치권에게 막대한 부담을 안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사태가 단순히 정권 교체로 끝나지 않고 우리 사회가 성찰과 개혁의 계기로 삼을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다시 한번 새로운 길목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번 위기를 통해 정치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또다시 반복되는 분열과 증오의 정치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사건을 마주하며 우리는 단지 한 명의 대통령이 파면되었는지를 넘어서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앞으로 어떤 가치를 중심에 둘 것인지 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생각할 거리를 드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언제든지 환영합니다.